장관을 상대로 막 탄핵을 하시든 해임을 의결하시든 하시는 게 더 맞다고 생각합니다.
예, 좋습니다.
서울지검장은 이백만 명 이상이 거주하는 서울 중심지의 검찰 사무의 책임자인데 그로 인한 막 피해는 국민에게 오롯이 돌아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휴대폰, 이 대통령 부부에 대한 휴대폰에 대한 압수수색 사유가 없다고 지금 법무장관 말씀하십니까?
그 정도 의원님 말씀하시는 내용으로 압수수색 영장 청구하면 영장 발부 안 될 겁니다.
네. 수사 그렇게 하시면 불실수사라고 국민적 비난 받습니다.
막 의원님보다는 제가 수사를 많이 했을 겁니다.
그리고
의원님 그렇게 부실 수사 함부로 말씀하시지 마십시오.
불실수사라고 나중에 비난 받으실 거라고요. 책임지셔야 됩니다. 법무부 장관으로서.
아, 법무부 장관 책임집니다.
그러니까 박성재 그 법무부 장관도 검사 출신이죠.
네.
검사 출신인데 이것을 어떻게 휴대전화를 아무런 뭐 압수수색할 근거가 없는데 그걸 그 무턱대고 압수수색을 하라고 그러고 그럼 영장 발부 받으라고 하는데 법원에서 영장이 안 나올 텐데 그러니까 일종의 어, 저 법사위에서 이제 정치적 공세를 한다는 거기다 방점을 맞춰서 박성재 장관이 이제 한마디 한 거죠.
네.
네네.
그리고 조금 전에 이게 뭐 과하다고 하는데 검찰의 반발이 저는 검찰의 반발이 너무 늦었다고 봅니다.
너무 늦었다?
저는 그렇게 봐요. 왜 그러냐면은 예, 왜 그러냐면은 지금 이재명 대표가 받는 그 아홉 개 그 사건 열한, 열두 개 혐의 다섯 건의 재판을 전부 다 검사가 조작했다고 이야기를 하거든요.
음, 더 빨리 했었어야 된다는 거죠? 음. 네.
네.
그리고 그것뿐이 아니고 아예 검찰청을 없애겠다, 공수청을 만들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법안을 발의를 준비를 하고 이러고 있어요.
네.
그러면은 그렇게 우리나라 사법체계를 근본적으로 이 재편성하자는 건데 그걸 어떤 공론화 단계를 거쳐서 해야지 이거를 그 민주당이 어떤 정치적인 그 의도를 가지고 하는 것은 그래서 검찰로서는 도저히 받아들이기 어려운 이야기일 거예요.
그렇죠.
그럼 그걸 진작에 좀 문제를 제기를 했어야 되는데 지금 하는 것이 좀 늦었다는 생각이고 저희들이 이야기 나누는 핵심이 그거지 않습니까?
네. 네.
그러면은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을 탄핵을 하는 것이 김건희 여사를 겨냥을 한 것이냐 아니면 이재명 대표 방탄을 위한 것이냐 이거잖아요. 음. 김건희 여사를 겨냥을 한 거는 지금 특검을 하고 있잖아요.
네.
특검을 추진하고 지금 특검 재표결을 하고 특검을 세 번째 발의를 했지 않습니까?
네.
당사자에 대한 특검이죠.
그렇죠.
예.
당사자에 대한 특검을 하고 있잖아요.
네.
그런데 그것을 그 전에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도 기소를 하지 못한 걸 그걸 가지고 이 현재 서울중앙지검장을 탄핵을 하겠다는 것은 이재명 그, 그 그러니까 그 김건희 여사를 겨냥한 것이라기보다는 이재명 대표 방탄 쪽에 더 무게가 실린다고 보죠.
네.